안녕하세요. 새로운 외신보도를 더 깊이 있게 까보는 시사까기인형입니다. 한일 간의 무역전쟁으로 벌어진 일본 불매운동의 가시적인 성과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팔 일오 광복절을 맞이하여 전국적으로 기념하는 행사와 일본을 규탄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며칠 전 워싱턴 포스트에 일본의 과거사 속죄 실패가 세계 경제를 위협한다라는 기고문이 게재되었습니다. 여기서 필자인 미국 조지 워싱턴 대학 교수 그렉 브레진스키는 한국과 일본의 경제전쟁이 세계의 경제를 위협하고 있으며 이에 주된 책임은 일본에 있다고 비판을 제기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워싱턴 포스트에 게재된 기고문을 좀 더 상세하게 읽어보고 이를 접한 제삼자의 입장인 해외 네티즌들의 생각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먼저 필자인 그렉 브레진스키가 어떤 사람인지 봐야겠죠? 브레진스키는 미국 조지 워싱턴 대학 역사 국제문제 교수로서 미국과 동아시아의 관계, 한국사, 동아시아사가 그의 전문 분야입니다. 그는 아시아 국가와 태평양 전역의 상업, 아이디어 및 문화의 흐름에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물론 한국어와 중국어에 능통하고요. 그의 저서 중 미국의 많은 관심을 받은 책 두 권이 있는데요. 하나는 Winning the Third World입니다. 이 책에서 미국과 중국의 냉전 동안 격렬하고 지속적인 경쟁을 새롭게 점검했는데요. 중국은 아시아와 아프리카에서 지도자 역할을 함으로써 세계 문제에서 지위를 되찾기를 희망해왔고, 미국인들은 중국의 역사가 구소련보다 세계에서 더 큰 위협이 될 것이라고 우려했는데, 중국의 위상을 높이려는 노력을 방해하는 것이 워싱턴의 하드 및 소프트 파워의 중요한 동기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책은 Nation Building in South Korea입니다. 그는 여기서 한국이 이십 세기 말까지 급속한 경제발전과 민주화를 달성한 소수의 식민지 국가 중 하나였던 이유를 설명합니다. 한국인들이 미국의 영향력을 어떻게 적응하고 저항하고 또 변화시켰으며 자신의 열망에 맞는 사회적 경제 변화를 촉진했는지 보여줍니다. 한국이 미국의 제도와 아이디어를 그들 자신의 목적에 맞게 재단하는 능력이 민주적인 한국을 만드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주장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한국과 아시아의 역사와 국제 역학관계에 대해 꽤 정통한 학자로 보이는데요. 그럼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워싱턴 포스트에 기고한 글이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은 일본의 과거사 속죄 실패가 세계 경제를 위협한다이고, 부제는 무역 긴장이 고조되면 세계 기술시장이 흔들릴 수 있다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의 잔학행위로 거슬러 올라가는 분쟁으로 인해 일본과 한국은 경제전쟁의 위기에 처했다. 일본은 한국을 우선 무역국 명단에서 제외하며 반도체 재료 수출에 대한 통제를 시행하였다. 일본의 움직임은 이미 메모리칩 가격의 급등을 초래했고 세계 기술시장에 찬바람을 불게 했다. 일본은 안보 우려를 제재의 이유로 꼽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일본 기업들이 최근 제이 차 세계대전 중 강제노동을 당한 한국인들에게 배상금을 지불하도록 요구하는 한국 대법원 판결에 대해 한국에 보복하고 있다고 믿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두 나라는 일본이 식민지 시대에 대해 어떻게 속죄해야 하는지에 대한 의견이 달랐다. 과거 잔악행위를 고려하지 못한 것은 동아시아를 훨씬 넘어선 경제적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 더 평화롭고 번영하는 미래를 위해 국가들은 아무리 추악해도 역사와 싸워야 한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일본이 제국을 포기했을 때부터 한국과 같은 옛 식민지에서는 일본에 대한 깊은 분노가 남아있었다. 처음에는 제국주의 권력으로, 그리고 나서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일본은 역사상 가장 끔찍한 잔악행위를 저질렀다. 수십만 명을 위안부로 일본군의 성노예화 시켰으며 한국 학생들에게 일본어를 배우도록 강요함으로써 한국 문화를 말살하려는 노력을 했다. 하지만 천구백사십오 년 미군이 일본과 한국을 점령했을 때 일본과 전 희생자 간의 화해는 우선순위가 아니었다. 대신 미국은 과거의 이런 분노를 제쳐두고 식민지 시대에 존재했던 경제적 연결고리를 다시 확립하는 데 몰두했다. 공산주의를 막는 데 초점을 둔 미국은 일본과 한국이 이 위협에 대한 저항에서 단결해야 한다고 믿었고, 그래서 미국 외교관들은 일본과 한국 정부에 그들의 역사적 분쟁을 신속하게 해결하도록 압력을 가했던 것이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한국은 존슨 행정부의 지원을 받아 천구백육십오 년 마침내 일본과의 관계를 정상화했다. 당시 대한민국 대통령 박정희는 두 자릿수 경제성장률을 달성하려는 의도를 갖고 있었으며 전임자와는 달리 일본과 타협하려고 했다. 이 조약은 국내 반대 목소리에도 불구하고 박 대통령은 강력한 보안 정치로 독재 정부를 장악하고 의회를 통해 그것을 강타할 수 있었다. 일본은 팔억 달러의 교부금과 대출을 한국에 제공하기로 합의했고, 한국 정부는 식민지와 전시에 대한 학대에 대해 일본으로부터 공식적인 배상금을 청구할 권리를 포기했다. 그러나 이 조약은 또한 일본이 과거 잔악행위로 심판을 회피할 수 있도록 허용했다. 희생자들의 관점을 고려하지 않았고 일본 정부의 배상을 구하는 개별 시민들의 권리를 무효화했다. 일본 정부는 전 피해자에 대한 배상 문제를 해결했다고 판단했다. 하지만 쉽지 않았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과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한국의 민주주의의 군사통치가 무너지면서 이전에 말하기를 꺼려했던 일본의 잔악행위 희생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 중에서도 일본군의 성노예 피해자인 위안부가 가장 감정적인 분노를 촉발시켰다. 이 조약은 그들의 불만을 해결하기에 완전히 부적절한 것으로 판명되었다. 그래서 오늘날 제이 차 세계대전의 역사적 불의는 계속해서 국가들을 분열시키고 있다. 한국인들에게 분노의 대부분은 피해자들을 재정적으로 보상하기 위한 투쟁과 그들의 우려를 듣기 꺼려하는 일본의 노력에서 비롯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의 딸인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천십오 년 오십 년 전 아버지가 협상한 조약과 거의 같은 결함을 가진 위안부 문제에 대해 일본과 합의했다. 일본은 위안부 출신 여성을 돕는 재단에 일시금으로 팔백구십만 달러를 지불하기로 합의했다. 다시 한번 희생자들은 협상에서 목소리를 거부당했고 합의는 비판의 폭풍을 불러일으켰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십일월 조약을 뒷받침하는 재단을 해체하고 협정을 쓸모없게 만들면서 항로를 뒤집었다. 일본 기업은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본도 참회를 위해 성의 없는 노력으로 논란을 계속 부채질하고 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일본 지도자들은 수십 건의 성명을 통해 과거 일본의 잘못에 대해 사과하고 회한을 표했다. 그러나 그들은 야스쿠니 신사참배처럼 이런 성명의 진정성을 의심하게 만드는 행위를 반복해왔다. 일본 사회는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일본군의 만행에 대해 인정하고 반성하지 않으려 한다. 독일과 달리 일본은 제이 차 세계대전의 잔악행위에 대해 기억하고 교육하기 위한 공공기념관이나 박물을 짓지 않는다. 아베 신조 현 총리는 전임자들보다 역사적 문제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취했으며 자신이 총리로 있는 한 더 이상의 사과는 없다는 것을 분명히 했다. 일본의 젊은 세대들도 이십 세기 초 일본의 행위는 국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벌어진 일일 뿐이라고 교육을 받아 과거사에 대해 사과할 필요성을 별로 느끼지 않고 있다. 이러한 모든 추세는 민족주의적 집단 기억을 강화하고 현재의 무역 분쟁을 악화시키는 위협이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본과 한국은 악화되는 무역전쟁이 지역과 세계 경제 전반에 걸쳐 파문을 일으키기 전에 합의에 도달할 수도 있지만 현재의 분쟁이 해결된다고 해도 일본이 이웃 국가들과의 합의를 위해 더 일관되고 광범위한 노력을 하지 않는 한 아시아는 항상 또 다른 경제나 군사 위기에 위태롭게 다가갈 것이다. 끝으로 과거사를 제대로 청산하지 못하면 공동 번영은 제한될 것이고 결국 나머지 세계는 그 결과를 겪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여기까지네요. 읽어보니 우리보다 우리를 더 정확히 꿰뚫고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학자로서 연구의 산물이기도 하겠지만 해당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과연 나도 이 정도의 역사 정리는 하고 있나 곰곰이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다음은 워싱턴 포스트의 이 기고문을 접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먼저 브레진스키가 자신의 트위터에 남긴 글입니다. 워싱턴 포스트 기사를 쓴 후 많은 사람들이 나를 반일 감정이 있다고 비난하고 있다. 근데 그렇지 않다. 예를 들어 무라카미 하루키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소설가 중 한 명인데 나는 원어로 그의 작품을 읽기 위해 일본어를 공부하고 있다. 특정 정책을 비판한다고 해서 나라 전체가 싫어지는 것은 아니다. 내 기사는 한국 뉴스 웹사이트 다음에 이 기사가 광범위하게 인용되고 있다. 거의 이천 개의 논평. 나는 한국 독자들의 친절한 말들에 감동을 받았다. 이 트윗에 달린 댓글입니다.
반일? 말도 안 돼. 기사 고마워. 미국 싱크탱크가 일본 이익단체의 재정 로비로 인해 일본에 대한 미국의 담론을 지배하고 있지. 일본은 독일이 가진 그런 면밀한 조사에 결코 직면하지 않았어. 나는 그의 책을 원어로 몇 권 읽었고 당신의 말에 꽤 동의한다. 이번 주 내내 나는 브레진스키의 기사를 사용하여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가르치고 또 가르치지 않는 역사의 영향에 대해 많은 토론을 했습니다. 지금 한일 양국의 현안에 대한 훌륭한 정리네요. 과거는 결국 과거가 아니다. 국가들이 그들의 죄를 인정하기를 거부할 때 우리는 미국과 전 세계에서 생생하게 지켜보고 있는 교훈이다. 레딧의 반응입니다. 레딧은 미국의 유명 소셜 뉴스 집계 및 토론 웹사이트입니다. 국제법에 따르면 국가들은 서로 협상하는 국가들에 의해 고소할 개별 시민의 권리를 빼앗을 수 없다고 한다. 한국 정부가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일본을 고소할 수 있는 개별 시민의 권리를 빼앗으려 했다고 해도 그들은 법적으로 그렇게 할 수 없다. 일본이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라면 일본이 그것을 이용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또한 한국은 일본을 고소할 수 있는 한국 개인의 권리가 아니라 일본을 고소할 수 있는 한국 정부의 권리만 포기했다. 확실히 해두죠. 이게 법원의 입장입니다. 한국 정부는 단지 법원 판결의 결과를 지지하고 있을 뿐이죠. 근데 일본 정부는 한국 정부가 법원의 판결을 무시하기를 바라고 있지. 공정한 기사라고 생각해. 뉘른베르크에서처럼 재판이 열렸다면 노부스케 기시나 코다마 요시오 같은 사람들은 도조 히데키처럼 교수형을 당했을 거야. 나는 한국 편이야. 일본은 후쿠시마에서 방사능 쓰레기를 치우기 위해 베트남 노동자들을 많이 고용했어. 매우 위험한 지역이란 말도 듣지 못했고 심지어 매우 낮은 임금에 보호장비도 없지. 일본이 우리 국민을 속이고 있는 건 정말 역겨운 일이야. 하지만 일본 정부와 언론은 이 문제에 대해 전혀 언급하지 않고 있어. 일본이 이천십구 년에 베트남인들에게 이런 짓을 한다면 천구백사십 년에 한국인들에게 무슨 짓을 했을지 충분히 상상이 간다. 이 노동자들이 매우 위험한 지역에서 일할 것이라는 말을 듣지 못했다. 사실인가요? 어디에서 더 읽을 수 있을까요? 그 노동자들은 파업을 하거나 집으로 떠나야 해요. 아무리 월급을 주더라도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한국이 왜 이런 입장을 취하고 있는지에 대해 실제로 공감한 최초의 서양 기사. 다른 기사들은 모두 무관하다고 치부하고 있지. 몇 년 전 야스쿠니 신사를 방문한 일본 총리에 대해 큰 논란이 있었던 기억이 나네. 일본 교과서의 전쟁 묘사 기사도 있었지. 독일이 전시의 유산을 어떻게 다루었는지와는 상당히 대조적이네. 일본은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많은 아시아인들을 무참히 죽였지만 일본은 그들의 이웃들에게 침략과 학살에 대해 사과한 적이 없어. 가해자가 사과하지 않으면 누가 사과해야 할까? 이천십오 년 일본 타임즈가 출간한 기사에서 일본이 한국에 대해 위안부 강제노동자, 한국은 일본어 침략에 대해 감사해야 한다는 등 혐오스러운 말을 하는 것을 많이 보았어. 일본 정부의 법적 책임과 보상도 명시하지 않았고 위안부 합의는 부적절했어. 혹시나 해서 이 기고문에 대한 일본의 반응은 어떨까 찾아봤는데요. 일본에서는 어디에도 이에 대한 보도가 없는데요.
시사까기 인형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롭고 재미있는 외신으로 다시 뵐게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